일루 견제. 오.
오. <laughs> 야. 박성민 선수가 지금 박병호 선수에게 기습을 당했습니다.
예.
예. <laughs> 야, 박병호 선수가 또 저런 모습도 <laughs> 보여주네요.
아유.
아, 프로에 같이 데뷔한 그 친구 사이인데. <laughs> 아, 진짜 오늘, 예, 박병호 선수 때문에 참 재밌습니다. 예. <laughs> 아, 이거 또 한 번 보고 싶은데요. <laughs>
웃음을 못 멈추겠어요. <laughs>
아, 이 두 선수가 그 상무에서 같이 뛴 적도 있었어요.
맞아요.
예. 아, 아, 갑자기.
아, 눈물 나네요.
<laughs> 네.
아,
<laughs> 아이, 참.
십구 금인데요, 십구 금.